제가 그때 무자본으로 창업을 시작했기 때문에 자금을 빨리 모으기 위해서 제가 하는 레시피나 이런 것들을 좀 판매해서 부수익을 올리고자 시작을 한 게 유튜브였고, 그게 이제 프랜차이즈 회사를 만드는데 너무나도 큰 도움이 됐습니다.
어, 솔직히 솔직 담백. 아,
외부에 광고비를 안 쓰고 가맹점 모집을 하기 때문에 구십오 퍼센트 이상이 유튜브를 보고 오신 분들이, 예.
네네네. 유, 야, 근데 이게 유튜브 채널을 만든다고 해서 사실은 그렇게 연락이 오고 또 계약으로 연결될 거라고 생각하지 않거든요. 이게 왜냐면 지금 스레드도 마찬가지고 배달창업티비 커뮤니티 보면은 이 진짜 이, 이런 얘기들을 다 해주셔도 오픈을 해주셔도 되나?
맞습니다.
그럴 정도의 노하우나 본인의 어떤 인사이트들을 정말 말 잘 남기시더라고요.
배달 전문점을 하면서 안 남는다는 인식을 좀 타파하고 싶었고, 그거에 대한 방법들을 공유하면서 저희랑 함께 하실 분들은 함께 하시고 아니실 분들은 정보만 얻어가셔도 되니까 시장에 좀 좋은 영향력을 주고 싶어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.
어.
인싸맨 채널 구독!